요한복음 3장 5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교회가 하나로 드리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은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그 성령으로 인해서 120명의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성령을 받음으로부터 바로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성령 강림 주일, 그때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이 성령은 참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 그 성령과 이전에 임했던 성령은 다른 성령인가? 여러분, 똑같은 성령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그 놀라운 그 불과 같은 성령, 참 그 성령은 이전에 성경 말씀에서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 많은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분명히 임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곳곳에서 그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특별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120명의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불같이 임한 그 성령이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한마디 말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라는 단어로 여러분 응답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가 그때부터 시작되었고 이 변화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님, 그때 주신 불같이 임한 성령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일으켰을까요? 오늘 그 변화에 대해서 말씀 가운데서 함께 나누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게 있을까요? 혹시 변하거나 변하지 않는 것이 혹시 있습니까? 아마 모든 것이 변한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든다면 여러분, 수십 년 동안 부부관계에서 있었던 이 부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부부 중에 어떤 부부가 당신이 너무 많이 변했어. 신혼 때와 수십 년 지난 지금 당신 너무 많이 변했어 라고 말하는 부부가 있다면 제 생각으로 좀 이상한 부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부부는 당연히 변합니다. 관계가 변합니다. 그리고 태도가 바뀝니다. 신혼 때에 있었던 태도와 수십 년 지난 다음에 부부관계의 태도가 바뀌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정말 이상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분명히 바뀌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혹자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분은 그것을 친구 간의 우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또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용어로서는 그거를 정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여하튼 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분명히 변하고 변하지 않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렇습니다. 변화에는 이 두 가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변하는 것은 외모와 형태가 변하고요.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것이 성숙하고 성장해 가지만 그 본질만큼은 분명히 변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이 120명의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여서 그들을 변화시켰던 것, 그리고 그들 가운데 변화시키지 않고 더 단단하게 해왔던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변화시킨 것입니다. 변화시킨 것은 첫 번째, 내면의 변화입니다. 자, 요한복음 3장 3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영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자, 우리가 읽지 않은 3장 1절에서부터 말씀은 니고데모라고 하는 한 사람을 말씀을 합니다. 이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고 또 그리고 서기관이었으며 바리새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것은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서 지방선거 말씀을 하셨는데 지방의 군의회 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를 대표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공의회 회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공의회 회원이었고 또 서기관이었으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참 궁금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그 기적을 일으키시는 사람마다 예수님께서 안수하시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또 예수님께서 눈에 침을 발라 그 눈이 낫기를 기도하면 장님도 눈을 뜨고 귀머거리도 다시 듣게 된다는 기적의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 인제군에 정말 화타와 같은 사람이 왔다. 그래서 그분이 약 한 재 지어주면 그 약을 먹으면 내 암도 다 낫는다. 내가 아픈 거 다 사라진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사람은 만나고 싶겠습니까? 안 만나고 싶겠습니까? 반반으로 갈리시네요. 당연히 만나고 싶겠죠. 저 같으면 만나고 싶을 것 같습니다. 만병통치약을 조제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만나고 싶겠죠. 니고데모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 그에게 들리는데 그는 기적을 베푸는 사람, 이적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얘기가 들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사람이 그런 기적을 이룰 수 있을까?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찾아가는데 낮에 찾아가지는 못했어요. 자기가 바리새인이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니까 혹시 예수님 같은 사람을 만나러 간다는 얘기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이상하게 보일지 몰라서 밤늦게 아주 은밀하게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물어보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기적을 일으켜서 표적을 일으켜서 사람을 낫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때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의 영적인 니드를 우리 예수님께서 깨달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지 않는다면 내가 지금 베풀고 있는 이 기적, 이 표적, 이 모든 것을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어떤 사람이 말을 하고 설명하더라도 도저히 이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하신 가장 첫 번째 말씀은 뭐냐? 우리 안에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이것은 바로 내면의 변화입니다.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말로 예수님께서 일으키시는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 가장 먼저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내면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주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지 않다가 교회에 나왔습니다. 또 생전 처음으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누가 교회 나가면 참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 얘기를 듣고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이 첫 번째 교회 나왔어요. 그런데 설교 말씀을 듣는데 얼마나 지루하고 얼마나 졸린지, 혹시 지금도 졸리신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얘기를 듣는데 굉장히 졸린 거예요. 예배가 지루한 겁니다. 겨우 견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이제 교회를 가려고 그러니까 참 편치 않은 마음도 있었지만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도 주변 사람들의 권면에 의해서 또 교회에 나왔습니다. 한 주 나오고 두 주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설교 듣는 것도 점점 익숙해지고 또 예배하는 것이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꾸벅꾸벅 들어왔지만 그 다음부터는 예배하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 가운데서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그 가운데 참 평안이 임하고 마음의 기쁨이 새록새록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예전 같아서 참 많은 변화가 일어나기 했었는데 예전 같았으면 친구가 전화하면 야, 여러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된 말로 야, 술 먹으러 가자. 그러면 너무나 좋아가지고 모두 다 내팽개치고 친구 만나서 술 먹기를 좋아했는데 이상하게 교회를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나가고 나서부터 친구가 술 먹으러 가자 그러면 좀 싫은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생전 처음으로 친구에게 안 가겠다고 얘기도 해보았습니다.
주말만 되면 소파에 누워서 TV 리모컨으로 까딱까딱하면서 하루 종일 TV 보는 게 나의 유일한 즐거움처럼 여겨졌는데, 이제는 TV 보는 것도 조금씩 재미없어지고 자녀들과 노는 것도 재미있어졌습니다. 또 확연히 다른 것은 아니지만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이 성경 말씀을 하나도 모르니까 성경 말씀을 좀 알고 싶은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책이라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서 하기 싫어했던 이 책 읽기, 특히 성경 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면의 변화입니다. 성령께서 예배 가운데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고 터치하셔서 우리 심령 가운데 들기 시작한 내면의 변화입니다. 이처럼 예배드리면서 나타난 변화가 있다면 그것은 오늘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으키신 그 모든 기적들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바로 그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변화입니다. 오늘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면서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으로서 오직 율법만 쫓고 율법 말씀만 1.1획도 틀리게 지키면 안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니고데모에게 예수의 말씀은 참으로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니고데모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산헤드린 공의에 잡혀오셨습니다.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니고데모는 정당한 신문 없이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옹호하였습니다. 유일하게 예수님을 옹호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치욕스러운 죽임을 당한 이후 예수님의 시신을 거듭 수급하여서 그는 비싼 향유와 몰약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애도하기도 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의 기록에 보면 이 니고데모는 한평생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으로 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비록 산헤드린 공의회 바리새인으로 살았지만 그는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이용하여 최대한 주님을 섬기고 충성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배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은혜, 성령께서 변화시키는 가장 첫 번째는 내면의 변화입니다. 그 내면의 변화가 있을 때 우리가 모여서 함께 찬양하는 것이 기쁨이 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교제가 우리의 즐거움이 됩니다. 영적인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나에게는 참으로 큰 은혜가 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나에게는 참된 즐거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통해서 나타난 내면의 변화입니다. 두 번째, 그것은 관점, 세계관의 변화입니다. 자, 이 세상을 보는 세계관이 조금 조금씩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믿음의 사람은 성령으로 인해서 내면의 변화를 겪습니다. 그렇게 점점 내면의 변화를 겪다 보면요, 내가 지금까지 가져왔던 생각, 관점, 세계관의 궁극적인 변화를 겪습니다. 지금 내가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뭐냐? 이 세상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또 그리고 내가 좋은 집에서 살며 내가 아주 멋들어진 자동차도 몰고 다니고 또 그리고 자랑할 만한 직장과 명예도 얻는 것, 이것이 언제나 나의 근심거리, 걱정거리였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가장 원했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내 안에 내면의 변화를 일으키시면서 바뀌기 시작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걱정과 근심이 조금 조금씩 사라져버렸습니다. 사라져보니 나타난 것이 내가 지금까지 소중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겼던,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은 집에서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좋은 옷을 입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음식을 먹을까 하는 이 걱정과 근심도 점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큰 관심, 자랑거리가 이제 바뀌게 되었는데, 그것은 어떻게 하면 내 이 짧은 생을 어떻게 보면 100년 정도 살아야 될 그 짧은 생에 어떻게 내가 하면 온전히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내가 맡은 이 직분을 다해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 이것이 내 관점과 관심의 대상이 되어갔습니다. 이 세상을 살았던 내 관점, 세계관이 변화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두 번째 은혜는 내 생각과 관점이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인기리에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 중에서 굽힐 수는 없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보지 마십시오. 저만 보겠습니다. 이 굽힐 수는 없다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여러분 이 드라마에서 구필수라는 분은 40대 가장, 40대 중반의 가장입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 이 구필수와 상대되는 아주 멋진 남성이 대비돼서 나옵니다. 40대 중반의 비슷한 나이 또래의 남성이 나오는데요. 화면을 좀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구필수라는 사람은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뭔가 하다가 실패를 합니다. 여러분, 그때 되면 좀 사업에 실패하는 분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가족들에게 굉장히 많은 누를 끼쳐요. 그래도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삽니다. 잘 되지 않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다고 그래서 치킨집을 운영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나온 한 남성은 자기 아내의 과거 대학 동창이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는 제가 보더라도 너무나 멋있게 생겼어요. 너무나 이런 것이 많습니다. 세상에서 보면 야, 저렇게 직업도 좋고 잘생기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매력을 느끼고 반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두 사람에게는 극명하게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한 사람은 결혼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결혼한 구필수는 비록 자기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실패가 있고 좌절할 만한 것도 있었지만 자기의 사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아내와 아들을 위해서 어떤 부끄러운 상황이 있더라도 그 부끄러움을 담대하게 받아들이고 가족에 대한 책임을 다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가 남편이고 아버지로서 가족에 대한 책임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자기 마음대로 사업할 수도 있었지만 이제는 가족을 위해서 모든 어려움과 곤란도 다 당하고 그걸 극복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되게 인상적인 한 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동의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가족 부양이 공중 부양보다 어렵다. 여러분 맞습니까? 참 그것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가족들을 위해서 그것을 부양해야 되는 자기 책임이 있습니다. 어떤 부끄러움이 당하더라도 어떤 창피를 당하더라도 그냥 웃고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책임져야 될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변화된 두 번째는 바로 우리 관점, 우리 세계관의 변화입니다. 이제는 나 중심으로 살아야 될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지, 이 세상의 짧은 이 세상 가운데서 진실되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는 바로 성령을 통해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두 번째 변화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주시는 변화 가운데서 꼭 변하지 않고 더욱더 단단해지고 더욱더 성숙해지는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인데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한 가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를 드셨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말씀하시며 한 가지 예를 드셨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살아갈 때 호르산을 출발하여 에돔 지역을 우회해서 홍해길로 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너무나 척박해서 먹을 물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지만 만나와 메추라기 외에 먹을 것을 그 척박한 땅에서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마실 물을 구하지 못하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것저것 불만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 하는구나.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광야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께서는 홍해 물을 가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애굽의 수많은 군대들을 수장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물을 터뜨려 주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하시고 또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여주셨습니다. 하루도 굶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매일같이 기적이 그들 가운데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이제 당신들이 우리를 죽게 하려 하는구나. 불평과 불만이 극에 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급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들 앞에 기적이 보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해야 됩니까? 비난해야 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가장 먼저 우리의 어려움과 아픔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부르짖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 하나님 물이 없습니다. 우리의 회가름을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이 목마름 때문에 죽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물 한 방울, 샘물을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만과 불평은 너무나 원대해져서 이제는 폭동이 일어날 지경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셨죠. 그들 가운데 불뱀이 나타나도록 했습니다. 그 불뱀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죽임을 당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모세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불뱀과 똑같은 놋뱀을 만들어 높은 장대에 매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놋뱀을 본 사람들은 치유함을 얻었습니다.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원망과 불평 가운데 있었던 사람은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믿음이 우리의 세상을 바꿉니다. 여러분, 참 많은 사람들이 혁명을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다 누가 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변하지 않고 성숙하고 단단해지고 우리의 믿음의 요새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믿음이 변치 않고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더욱더 단단해진 믿음으로 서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새로운 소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치 말아야 될 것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의 기초가 부족하다, 우리가 믿음이 없다 그런다면 더욱더 그것을 간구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늘 소망하십시오. 믿음은 우리 삶으로 반드시 증명되어져야 됩니다. 증명되어지지 않는 것은 결코 믿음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거듭난 것이 있습니까? 거듭난 이후 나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고 변화되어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성숙해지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성령 강림주일을 통해 우리의 내면에 변화되어야 될 것, 변화되어지지 않고 더욱더 든든해지고 단단해지고 깊어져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주님 가운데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